유튜브에서 댓글 관리를 하려면 이렇게 많은 사람이 댓글을 썼거든요. 댓글 관리를 하려면 여기를 클릭해서 이렇게 살펴보는 경우도 있지만요. 보통 전체를 살펴보려면요. 요 구석에 있는 로그인 일로 들어가서요. 유튜브 스튜디오 일로 들어갑니다. 이렇게 클릭을 하면요. 여기에 쭉 이렇게 나왔죠. 그럼 여기에 더보기가 있어요. 이걸 더보기를 클릭해 주세요. 더보기를 클릭하면 내가 응답하지 않은 댓글 요게 있죠. 그러면 응답하지 않은 댓글 여기다가 전 답글을 다는 겁니다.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고요. 그리고 이제 이분들에게 답글을 주는데 답글 이렇게 하고 여기다 감사합니다. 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뭐 이런 내용 있잖아요. 그러면 이분도 이렇게 좋은 글을 줬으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관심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렇게 쓰겠습니다. 음, 이렇게 하고 댓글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도 주고 댓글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답글을 이렇게 만들죠. 음, 기타는 뭐 여러 가지 여기서 이제 게시글, 댓글, 멘션 뭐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보면 되겠습니다. 내가 응답한 댓글을 보면 또 적용하면 여기에 이미 댓글을 어떻게 여기다가 댓글을 달았는지가 나와서 댓글을 안 단 게 있다면 댓글을 달아서 유튜브 채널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적극적으로. 이렇게 댓글 관리를 쉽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